아.
와, 아까운데 너무?
어.
팔배럭 할까요? 안 할까요? 한- 한다.
절, 절대 안 합니다.
나 한다.
아, 절대 안 해요.
팔배럭 한다.
헤헤헤.
절대 안 해요. 절대 안 합니다. 말씀드렸어요, 저는.
오프레죠 형.
절대 안 해요.
아, 형 오프레도 어차피 형이 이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안 해요. 팔배럭. 사실 나도 몰라. 할 것 같아. <laughs> 이 맵은 할 것 같은데 뭔가?
안 돼, 어차피.
아, 이 맵, 이 맵 진짜 가까워요 생각보다.
와, 근데 저 형 작전 좋다. 이러고 만약에 팔 barracks에서 지면 내 탓할 거 아니야, 그치?
어, 그, 이 형 습관성 그거라니까?
어, 어, 작전 좋.
프로리그 할 때마다 그래. 그러니까 빌드 추천 받아놓고 저저할 때 이 형 맨날 우리말 듣고 했다가 졌다고 거짓말 그거 하자 핑계 대잖아.
아, 나도 이따 어, 작전 좋은데? 오, 오!
오, 드론콘.
잡았다.
와, 기석이 형 있으면 잡아야 돼.
와, 진짜 좋다.
아, 못 잡았네. 왜?
<laughs> 기석이권 잡아야 돼.
기석이 형 좀, 좀 막으려고 안 하거든요.
아, 좀 잘 잡혀, 얘? 어, 잡았다.
잘 잡히는 편이죠? 봐봐요. 지금도 이거 이렇게 오잖아요, 그냥.
오! 그러네?
와우.
좀 크게 생각 안 해요, 기석이 형이. 피가 까여도.
이거 또 낚아먹기야, 내가 봤을 때.
뭐 어디까지 나가먹어요.
저런 거에 낚이면 안 돼요. 저런 거에 낚이면 안 돼, 기석이한테.
맞아?
어. 아, 나도 맨날 가래. 어, 이게 뭐, 이, 어, 이게 왜 이렇게 못해? 이러다가 역전당해, 진짜로.
그러니까 아, 나도 그렇게 기석이 형 진짜 많이 졌는데.
그거 맞아.
유리한, 유리한 상황에서.
아, 테테전 진짜 많이 졌어. 지금 십삼 초에 라바, 에, 라바 올라왔으니까 이거는 링이라고 판단했어야 되는 거긴 해.
아, 그렇게 구분해요?
오.
약간 오 분 사십오 초 이렇게 뜨잖아, 탈이. 근데 방금 십삼 초에 라바 올라왔잖아.
아, 근데 이, 아, 아, 근데 이거 시계를 없애야 돼, 솔직히.
그치?
그렇긴 해요.
어, 솔직히 이거 시계 없어야 돼요, 이거.
시계에 있어서 개편하긴 하지, 게임하기.
그래. 이거 원래 감각 없는 사람들은 원래 다 모르는데 시계 때문에 안다고, 형들.
그치.
실력 차이가 이게 안 나요, 이렇게 되면 시계 때문에. 시계 보고 외우는 프로게이머들도 많아. 없애야 돼, 저거.
요새 막, 요새는 거의 다 외우지, 솔직히.
<laughs> 요즘 그쵸. 어, 뮤탈한기!
아, 형! 왜 그래?
아.
뭐라고요? 존나 틀딱 새끼라고요?
<laughs>
씨발, 게임이 틀딱 게임인데 어떡해요, 여러분들. 거기에서 하나하나의 차이가 나는 게 원래 스타크래프트예요, 여러분들. 어?
와.
야, 너무 움직임 좋은데?
와, 윤종이 형 목소리 한둘이랑 비슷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어. 어?
어? 어?
<laughs>
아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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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현재 팬분들 걔랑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그 자리는 살짝 기분 나쁘지 않아?
걔는 일단 목청부터가 존나 커요. 걔는 귀가 따가워요. 귀가 걔는. 어, 알죠, 여러분들?
한대 어.
한두열은 목청부터 다르다니까 걔는.
어때?
와, 형 왜 이렇게 잘해?
와, 왜 이렇게 잘해요?
어, 잘한다.
아이, 기본이지 뭐 이 정도면 뭐.
너무 잘하는데요?
어, 너무 잘하는데?
화이팅 화이팅!
형 화이팅요.
어.
아,
아, 기다려봐. 지금 일곱 시도 삼, 그, 삼드랩 떴잖아.
뭐 혹시 응, 일곱 시 응원하고 있어요?
자꾸 상대팀 응원한다니까?
아, 난 그냥 객관적 해설.
현재 아까 너 게임할 때 뭐라 하는 줄 알아? 뚫리라고 했어, 쟤.
<laughs>
진짜야.
내가 언제요, 형?
너 그랬잖아. 죽으라며, 현재한테.
아, 나는 죽는데 얘는 어떻게 되나 보자 이거였죠. 근데 현재는 사, 야, 컨트롤이 다르더라고.
그러니까 쟤도 죽으라는 거잖아.
아, 근데 컨트롤이 다르더라고. 컨트롤 차이였어. 아, 제발 죽어라. 아, 아니지, 아니지. 우리 팀이지.
어? 아니, 윤종아.
우리 팀인데 왜 죽어?
아니야, 이거 죽어야지.
이즈미레이 때 나오는 거야?
아니, 왜냐면 나도 이거 못 막거든. 이런 상황에서.
최호선 삼 승 십팔 패하고 이천사백만 원 받았다고, 연봉?
맞다.
와, 씨.
그거 형, 제가 알기로 이, 그 형 협상의, 협상의 신이에요, 형.
진짜 어떻게 이천사백을 받아내는 거야?
아니.
그 형 월, 그 형 원래 이천, 내가 알기로 천팔백에서 이천으로 올려준다는데 안, 안 한다 했어요. 이천사백으로 올렸을걸요?
<laughs> 아니 근데 그 전적이면 협상을 할 수가 있어요?
와.
어? 아, 협상의, 아, 그냥 게임 안 하, 그냥 게임 접는다 했어, 그 형. 근데 이제 생각해봐.
그냥 접으라고 하지.
근데 형 생각해봐. 그 형 나가면은 테란전 정영재랑 연습해야 돼, 이제.
왜?
도, 이게 도탱경 연, 연습 상대가 없어. 그래서 그 형 잡았어야 됐어, 이제. 연습 상대가 없어서.
그래?
어.
일 년에 사백만 원 그냥 더 주고?
그치, 연습시킨다 마인드지.
와.
연독이로 쓴다 마인드지, 회사 입장에서.
아.
어.
아니, 그래도 연동이 되게 대우 좋았다.
<laughs> 아, 근데 연습, 아, 근데, 근데 연습 땐 잘했어, 이 형 그래도.
이천사백이면, 와, 씨. 그래?
그때요? 아, 그때 저는 호선이 형보다 많이 받았죠. 저 그 삼천? 나 삼천이었어요, 저 그때.
삼천 받고 신인왕 한 거야?
아, 신이랑 받아서 삼천이요.
어?
아, 잠깐만, 그렇게 따지니까 씨발, 어?
형 뭐야 차이, 형 차이가 없는데요?
아, 저 형 씨발 협상의 신이었네?
연, 연독이라 사백만 원 추가했는데 형은.
족같네? 아,
와, 야, 연독이랑 신인왕이랑 사백 차이가 말이 돼?
아니, 나 그래도 십육 승 십칠 패 정도네. 나 반반, 반반은 나왔는데 거의? 십육 승 십칠 패 했는데요, 그때 첫 시즌 때.
어. 네가 호구였네, 윤종아.
이거 형.
그러니까, 아, 저 형, 저 형이 신이었네, 협상. 어이없네. 아, 씨발, 그 돈 내 돈이었네. 그 사백만 원. <laughs>
<laughs> 아니 형 돈을 글로 가는 거야?
아, 내 돈이었네.
아,
사백만 원. 아, 나 씨.
아, 아.
어, 근데, 어. 그렇지. 어, 역전 가나, 우리?
오 잘하는데 형제요?
어?
기석이 형. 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아니야, 윤종아 요즘에
영승 일 패 해도 돼.
하고 올게요.
영승 일 패는 빠방 풀어줘.
아, 형, 나 두 번째 판 그럼 막바로 나갈게.
하고 올게요.
영승 일 패는 빠방 풀어줘.
하고 올게요.
아, 형, 나 두 번째 판 그럼 막바로 나갈게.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일단 이거 이기, 이기고 생각해야 돼.
<laughs> 어, 맞아. 어, 어.
이거 이기고.
어, 일단 이거 이기고, 어, 일단 이거 이기고, 어.
좀 졸렬하네.
어? 아, 작전이지, 형.
아, 아, 그치, 그치.
어.
어.
일단 이거 이기고, 두 번째 안 나갈게요.
아.
마지, 마지막으로 대장으로 나갈게요.
아, 이미 끝났어. 한시야. 애결 생각해.
왜, 왜, 왜?
아예 못 이겨.
왜?
이클립스 토스 한시 하나 형 이겼어.
아, 그래?
아, 근데 좀 빡세긴 하더라 요새 pylon search 땡하니까.
어, 존나 유리해. 아, 존나, 아, 존나 유리해. 아, 아, 그거 말해줄걸.
아, 자원을 잘 파서? 뭐.
빼력 얘 숨기는 거 할 것 같은데 그거. 어, 아, 전진계?
오.
아, 이러면 다행이다 오히려.
아, 전개시야?
전개.
아니, 그 가스러시한테 그거 있잖아. two barrack 숨기는 거 영재야. 빨리 가가지고.
어, 그치.
그거 살짝 헷갈리던데? 그 의식 안 하면 일꾼 일꾼 그거 숫자.
음.
<coughs> 음.
근데 이거 지금 빼돌려야 된다는 거 아니야, 솔직히. 아니, 그러니까 이제 좀 이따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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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는 지금 그, 아니 어 아니야 아니.
아, 걔 전개시니까.
어, 이건 전개시라서 타이밍 이런 거고.
오른쪽 아래에 몰래 숨겨놓으면 되잖아, 일단. 그때 나가면 안 돼? 에스씨비?
아니야 아니야. 그때 아가 아니에요.
아, 그래?
얘가 그러니까 딱 올 때 앞마당에 숨겨놨다가 올라올 때 바깥으로 빠져나가라 이거 아니야.
오. 지금쯤 나가야겠네?
그쵸?
근데 다이다이도 안 붙은 상태에서 두 마리, 한 마리 barrack 찍고 한 마리 빼돌리면 진짜 가난하긴 해.
다이다이
오.
바나나인데 그게 살짝 애매하던데?
Barrack.
살짝. <clears throat>
아, 가까이 죽지.
빼럭 빼럭 했네.
안 찾네. 어, 근데 이 맵은 그냥 하면 힘들긴 해.
아, 근데 이러면 전진 계신 거 알잖아. 이러면 전진 계신 거 알잖아.
근데 이거 되게 비슷해. 진짜 비슷해.
그치. 얘는 이러고 가스 지으면은, 아니, 아니, 가스 짓게 하고 pylon 박아.
얘는 그냥 하네.
아.
와, 봐봐.
오, 두 개 못 캐는데?
오.
이러면은 팩이 안 올라가서 되게 까다롭더라.
맞아.
아.
전진게이트 할 때 일부러 안 하더라.
이러면 상대 눈치챘지? 눈치는.
아니, 지금 아프리카 서버가 이상해요, 여러분들. 나만 그러는 게 아니야.
어, 나도, 나도 계속 튕긴다는데?
아, 자막 오케이. 와, 두 개?
어.
이러면은 진짜 힘들긴 해, 테란. 이거 당하, 당해주면 안 돼.
그 트위치나 유튜브로 봐주세요.
원래 한시는 군영이 세 개라 가지고 빡센데, 여기는 군영이 좀 적어가지고 안 당해줘야 되는데.
오늘은 아프리카 서버가 이상해가지고
하나 더, 나이스!
제 문제가 아니라서.
와, 이러면은 질럿이 진짜 에스씨비에 감싸지는 그런 구도만 아니면 이기겠는데?
나이스. 와, 개빡치겠다, 기석이.
어, 근데 이거 진짜 짜증나.
기석이 찐텐 나오겠는데?
변렉이가 원래 이런 거 아마추어 때부터 장인이어가지고.
어, 그리고 새로 고침 한번 하면은 아마 될 거예요, 아프리카.
변내기가 이런 거 잘하지.
예.
사다리 중복 안 돼요. 한 명만이에요.
아, 근데 심시티 개사기 자리 테란.
와, 배터리.
어, 배터리 이거 잠깐만 아래 pylon으로 안 되지 않냐? 아, 되나?
어, 아, 잠깐만.
안 되나? 아, probe! 잠깐만.
돈 망했는데?
어?
존마, 어, 존망했는데요?
아.
취소해. 야, 본진에 pylon 안 지어놨어.
아.
대망했는데 우리가?
역시 토스는 정윤종이다. 뭔 이상한 짓거리야.
아, 왜 그래.
아, 진짜.
저거는 김명운.
근데 이게 이게 진짜야. 이게 심시티 한 길이잖아.
요심시티 너무 좋다.
아, 원래 오른쪽에 서플 하나 더 지었으면 굉장히 더 좋은 심시티인데
어. 어, 근데 형 이겼는데?
어?
토스는
어?
이겨 이겨
변현제인데?
토스는 변현제인가?
변내기지 토스는.
<laughs> 변, 변현제지요.
아니
언제적 정윤종이야.
투질럿 투질럿 와 얘네 안 죽어.
아
존나 딱딱해 지금.
그래. 얘를 어떻게 씨, 서른세 방을 때리냐? 나이스!
야!
와 끝났어.
토스는 변현제!
토스는 변현제가 맞네요, 형님들.
저그는 누군데 그럼?
쉽게 쉽게 이기네.
어그?
저그?
아, 그래도 명훈 형이지. 에이에스엘 두 번 우승했잖아.
아
우승한 사람이 짱이야.
그렇긴 해.
에이.
어. 아, 형 우승한, 우승해본 사람들은 알잖아, 형.
아이, 근데 뭐 다 옛날 일이잖아.
얼마나 힘든 건지. 아이, 그래도 옛날에도.
그렇긴 해.
어 우리 팀 나 빼고 다 우승자네. 우리 팀 커리어 좆대네.
영재야, 넌 이번에 우승할 거야.
아 형 놀리지 마세요 형님 진짜.
아니, 너 커리지 매치 우승했잖아, 너도.
<laughs> 그거
아 씨발.
아니다, 얘, 아니다, 얘 우승 못했다. 얘 꽁프로다.
어? 와.
뭐래? 나 이거 준프로 따고 꽁프로 받은 거야. 마, 어, 그치.
아, 준프로 따고 꽁프로 받은 거야?
어, 그래?
나 드래프트장 갔는데 내 이름 없, 없다고 해가지고 존나 놀랬잖아.
어. 아, 진짜. 어, 근데 왜 그렇게 했대?
그래?
준프로 땄는데?
그러게. 굳이 왜 꽁프로를 줘?
몰라? 모르겠어 나도.
그러네.
뽑을 사람이 없었나?
희한, 희한하게 했네?
그러니까 나도 그때 왜 이런 이런 행동을 했는지 궁금했어.
마린 다 잘랐죠?
끝났쥬?
다 잡혔다.
벌써 잡나?
잡았다, 이건.
나이스.
나이스.
와. 오늘 구멍은 조기구이다. 후벼 파자 계속.
야.
아, 나이스.
야.
딱 그거야, 지금. 조기구이 대 정윤종이거든, 내가 봤을 때.
<laughs>
근데 난 사다리 요리조리 잘 피해가네?
역시,
어, 저는
<laughs>
역시
아, 아, 근데
어.
정윤종.
아직 아직 한 번 더 피해야 한다, 윤종아.
이게 준 생존자야, 명훈이 형. <laughs> 마지막 또 살아간다.
와, 지렸다, 진짜.
피해간다.
와, 테란 너무 허무하게 진다. 기분 나쁘겠다.
하도 유리하니까.
아, 근데 윗자리 나오면 이거 윗자리가 형 근데 진짜 사기긴 해, 여기 내가 봤을 때. 토스. 자원도 잘 키워.
그렇긴 하지.
가스러시도 쉬워서.
어, 요즘에 자원 잘 파는 데가 무조건 좋아. 이게 커, 되게.
맞아, 그, 그, 크더라고 초반에.
어,
그러니까 이 맵은 테프가 나오면 토스가 많이 잘 캐게 오른쪽이 나오면은 테란이 왼쪽을 진짜 못 캐니까 그게 땡해도 아무것도 못하는 확률이 너무 많이 나와.
테란은 잘 키우고 못 키우는 거 없지 않아? 다 똑같지 않아?
테란도 오른쪽이 조금 빨라. 한 일, 이 초?
아, 진짜?
팩이 일, 이 초 빠른 그런 게 있어.
아, 조기구시 투팩?
조기구이식.
죽어, 죽어도 안 통하는데 이거는? 투게이트 멀티라.
그러게, 유리하니까 two gate 박아버렸어.
파업 됐는데?
와,
애초에 이 고비를 못 넘길 것 같은데?
내려오지도 못할 듯.
아 잠깐만, 이거 내, 일단 낚아먹으면 안 돼, 현재야. 낚아먹히면 안 돼. 사드라 기다려라.
어, 아,
아, 야, 조기구시 낚아먹기야 이거 고친다니까 이거 탱크 이제.
와, 안 돼.
그러게.
그만, 그만, 그만. 이것만 그만하면 돼.
아 낚이면 안 돼, 낚이면 안 돼. 여기서 더 꼴면 형 위험해 진짜로.
질럿이 하나 나왔네.
어, 아,
끝낼라고 하는 것 같은데? 드라가 나왔어야 되네.
아.
어?
잠깐만.
어, 이거 불안하지?
그러니까 아니 이거 살짝 애매해. 또 이거 낚아먹기라니까 조기구시?
어?
아 낚아먹기다.
야, 현재야.
아 낚아먹기다 이거.
아니,
아, 조졌다. 잠깐만, 여기 잡히면은 게이트 하나 된다? 생각해야 돼.
낚아먹기다 이거 낚아먹기다.
어, 드라피 너무 많이 빠졌어. 안 돼.
어, 마인 다 박히는데? 빗길에? 아, 근데.
아, 아 이거 진짜 위험하다. 아 위험해. 아, 아 근데 투탱이긴 하네. 아 야 야 야 야.
피 없어, 피 없어.
아, 잠깐만. 끝났네? 탱크 잡히면 못 이기잖아.
된, 된 거 아니야?
탱크 잡히면 뭐, 뭐, 어째, 어쨌든 끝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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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된 거 같은데? 아, 그만, 그만, 그만!
야, 잠깐만. 우와, 다행이다.
어, 삑사리. 야, 얘는 델롬이다. 그냥 이게 삑사리 나네.
어? 어, 근데 이거 다 먹히겠는데?
근데 삼탱이 아니었네.
탱크에?
아 근데 원탱은 형 포스 없긴 해. 그래도.
게이트 잡히잖아. 아, 근데 멀티가 없어서 테란.
아, 아니 원탱은 포스 없어.
어, 근데 게이트를 안 늘려놨는데, 우리?
음.
어, 아 씨발 졌다. 포스.
어?
아 졌는데?
아니, 왜 드라 잃었어, 현재야. 가만히 있으면 이기는데.
이거 탱크일 거 아니야 후소.
어서? 이맨 멀어가지고 그냥. 어, 진짜 탱크다. 마이너 바, 아니, 모더 방어 어떡해?
아 이거 못 하는데?
어?
이거 잠깐만 진짜 위험하다.
원탱은 포스 없잖아.
아 투탱 투탱 있어요. 어 나이스.
아, 탱크 꼬랐다, 근데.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이러면 끝.
이러면 끝났어. 이러면 끝났죠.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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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러면 끝났죠.
나이스.
이러면 셋, 셋, 셋. 맞죠?
컨트롤 너무 좋고.
와 근데 확실히 조기구식 낚아먹기 있네 한방.
어, 스릴
그러니까.
방심하면 안 돼.
넘치긴 하네.
이래서 기석이한테 방심하면 안 됩니다 형님들.
맞아. 끝날 때까지 기석이랑 하면은 몰라.
그치.
와 이거 앞마당 앞마당 폈어?
이상해.
오, 이거를 따라간단 마인드?
조기구이식 열심히 하기.
그죠?
이거이시.
조기구이식 약간 그거야. 조기구이는 약간 불리하게 해서 상대 방심하게 많이 해.
아 인정.
그치.
게임이 항상 불리해. 봐, 탱크도 흘려주잖아, 이렇게.
<laughs> 이건 어, 어,
그거 있어. 처음부터 열심히 하면 안 돼. 기석이. 처음 초반에 좀 대충 하던데 맨날.
그러니까 초반을 일부러 불리하게 한 다음에
어.
작, <laughs> 작전인가?
방심하게 한 다음에 이긴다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야.
어 인정.
그러다 마인 밟아서 역전당한다고.
조기구이가 약간 그러니까 비구이. 리버가 탄 거야?
리버 나왔다.
아, 리버 못 망, 리버 못 망치.
어, 탄 듯.
못 망치겠다.
그치. 마지막에 딱 정윤종 대 조기석 나왔으면 좋겠다.
아, 나 빼줘요.
<laughs> 자신 있잖아.
나 일단 일 경기만 이겨줘봐. 내가 이 경기 때 선봉 나가서 다 이겨줄게요.
아, <laughs> 마지막 막판 한다며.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맞다, 아, 맞다. 나 나가면 안 되지. 아, 맞다.
<laughs> 너 영, 기다려야 돼.
어,
아, 맞다. 기다릴게. 어.
기다려, 기다려. 조금만 기다리면 돼.
진짜 게임 하기 싫나 보다, 윤종이.
아니, 아니, 그래도 형, 이거 솔직히 그, 알잖아, 우리. 나도 먹고 살아야지.
아, 잘 먹고 살잖아.
잘 먹고 살아야지.
삼십억 있지 않아, 윤종이?
사십억 모아야지.
와.
와, 개많네.
어, 개 많아야, 미친놈아.
<laughs>
없어. <laughs> 지금 뭐 진짜인 줄 알아.
와, 존나 부럽다, 씨.
와, 개부럽다.
그저, 그거, 그거 있었으면 방송 접었지.
와.
팀이 아니야?
아?
그래서 내년에 접는다고?
아, 무슨 소리야.
와, 부럽다, 부러워.
나 명운이 형이 부자라고 들었는데.
명훈 형도 또 한 땅 하잖아요, 형님.
내가? 내가?
아, 땅, 땅이야, 형은?
땅, 땅, 땅.
내가 무슨 땅이 있어.
아, 땅, 땅. 아, 땅명운이야?
에?
땅이지, 명훈이 형은. 오!
있었으면 좋겠다.
아, 근데 땅은 안 떨어지잖아. 그치?
그런가?
평생 갖고 있으면 되잖아.
안 떨어지, 절대로. 집, 집은 떨어, 집도 안 떨어지긴 하는데, 땅은 절대 안 떨어지지.
집값 좀 떨어졌으면 좋겠다.
부럽네.
와, 진짜.
아, 인정.
너무 비싸가지고. 어? 윤종이 넌 떨어지면 안 되잖아.
아, 나 형 집 없어. 나 다 전세야.
그래?
그래서 이번에 투표 제대로 해야지, 형.
<laughs>
삼월에.
아, 와, 나 에이에스엘 할 때 투표던데?
나, 어. 그러니까 형 나 뽑지 말아라.
삼월 구일?
나 솔직히 에이에스엘보다 그게 훨씬 중요하거든, 그날이. 내 인생에.
아, 씨.
나 그거 생방으로 무조건 봐야 돼.
이,
그거 중계하게?
아,
어? 아, 중계해야지. 나 무조건 봐야지, 나는. 그게 내 인생에 제일 중요해, 지금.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건 인정.
나 웬만하면 뽑지 마요.
어, 알았어, 알았어. 웬만하면 안 뽑을게.
어, 나 웬만하면 뽑지 마.
음. <laughs>
명훈이 형, 왜 뽑, 왜 뽑을 것
그날이 진짜 주-, 그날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아, 아.
같지? 존나.
아, 아니야, 아니야. 나 그거 봐야 돼.
음. 아, 근데 윤종이 뽑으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안 돼, 형. 나 뽑지 마.
아, 아, 누구 뽑지? 생각 좀 해봐야겠네.
아, 오케이요. 어, 사다리 나왔다. 의리 사다리 나왔다.
오!
내봐. 기다려봐.
와, 역시.
오, 역시 투왕.
순서 갈게요.
역시 뿌황. 토스는 정윤종.
정윤종이지. 양대 우승.
삼백 개.
예.
예.
아, 왜 내가 일이야? 이러면 어떡해, 형님들. 아, 나는 빼고 타야 되는 건가?
어?
어? 나는 빼고라는 뭐지?
나는 맨 마지막, 나는 맨 마지막인 건가?
히든이 있나 보군.
히든이 있나?
아,
히든이 있습니다.
아, 그런가? 아, 그냥, 아, 없네. 그냥 출.
아니 그냥 너 일 번이면 너 그냥 삼백 개 고르고 해도 되긴 해.
음.
아, 나 백 개.
어?
아, 이 번 누군데?
이 번.
형이요.
이 번?
어.
어, 탈게.
어?
어?
정영재.
나도 백 개?
어?
뭔데?
뭐, 뭔데? 탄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맞지 않아요, 근데?
뭐야, 뭔데?
아, 이게 맞지 않아?
아니, 뭔데? 너 바보야?
뭔데, 뭔데?
아니, 아니야, 이거 맞지 않아, 여러분들?
<laughs>
어, 아우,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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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못 알아들었네?
어?
아, 맞나? 아, 맞잖아, 여러분들.
맞아?
그래. 뭐, 뭐, 뭔데?
어, 아니, 맞잖아. 어. 어?
뭔데?
아니야?
뭔지 말해줘.
어? 아, 내가 잘못 알았나?
이젠 말해도 상관없잖아. 다 골라서.
그래, 이미 했잖아.
잠깐만, 잠깐만.
뭔데?
뭔데 그래 궁금하게 만드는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 백 개씩 맞아. 우리 백 개씩 맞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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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백 개씩이면?
백백백 아닐시 변현제 몰빵.
오!
아, 큰일 날 뻔했네.
아, 맞,
와.
어,
맞잖아요, 형님. 예.
다행이다.
다행이네. 어, 윤종이 먼저 안 나왔으면 변래기가 다 가져갈 뻔했네.
다행이다.
어, 맞죠, 맞죠, 형님. 어, 맞잖아. 근데 너무 눈치채게 했나, 내가?
아니야, 몰랐어. 난 진짜 몰랐어.
나 하나도 몰랐어.
몰랐지, 몰랐지, 몰랐지. 그치? 아, 몰랐대요, 여러분들.
어, 몰랐어.
난 듣고 나서 알았어.
그걸 어떻게 알아?
그치?
어,
나
어떻게 알아, 이거.
백백백이면 정윤종 독식 이런 것도 있는데 모르지.
듣기 전까지도 몰랐어.
그치? 어, 뭐 궁예도 아니고.
그치.
그래. 방풀하는 것도 아니고.
그치.
명운이 형 게임할 땐 안 봐도 남의 방송 켜놓잖아요, 형.
어, 아, 방금 김민철 얼굴 빨개지는 거 봤어.
아, 그래요?
<laughs>
형 맨날 남의 방송 켜놓잖아요.
아, 맞아?
어.
ladder 할 때 맨날 내 위치 보고 한다니까, 이 형.
아, ladder는 그, 그 한 번 그냥 장난으로 그랬어.
ladder에서. 아, 나 상관없는데 일부러 일부러
아, 위치 보고 한다고?
아니 일 보려고 한 건 아니겠지만 막 찾아보 놓는다니까 남의 방송을 그냥.
아니, ladder, ladder. Ladder, ladder. 일부러 봤어. 아, 영재 너 맞나 한번 일부러 봤어.
조심해야겠는데?
조심해야 돼.
아, 아, 스폰할, 스폰할 때 비번방 걸고 해야겠다.
Ladder는 에이, 스폰할 때는 안 보지.
아, 스폰서 안 하겠. 아, 명운이 형.
아, 아메바님 백 개 감사합니다.
아메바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탱크 하나 흘려주고요.
오, 움직임 뭐야, 아홉 시 여기.
오, 변래기.
야오, 캐리어 보자마자
이걸 애결가?
와, 다 왔다, 다 왔어.
애결, 애결 제발 변현제나 딴 사람 뽑아봐. 난 안 돼.
아, 뽑아 풀어줬어. <laughs>
그리고 뽀빵만 풀어줬네. 아, 나 윤종이 형 뽑았으면.